제가 처음에 그 방어회 먹고 흥분해서 <laughs> 릴스를 찍을 때 제 머릿속에 있었던 사업안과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바글바글 프로젝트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입니다. 왜 그렇게 됐는지 여러분들한테 아주 솔직하게 고백을 하려고 해요. 자, 제가 그 Day1에 생각했던 사업 아이템이 뭐냐면요. 인디 뮤지션들의 음악 저작권을 NFT화해서 listener들한테 판매하는 그런 아이템이었거든요. 두 가지 이유로 이 원래의 오리지널 아이디어를 고사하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는 이미 이게 있어요. 뮤직카우라고 하는 비즈니스가 있더라고요. 두 번째는 금융상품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 법적으로 아주 복잡한 규제를 받게 된대요. 그래서 이제 paperwork 하다가 이제 시작도 못하게 되는 그런 사태가 발생할 것 같아서 아, 이건 안 되겠다라고 이렇게 중단하기에는 좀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다른 형태로 내가 구현할 수 있는 형태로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에 이르렀고, 그래서 내가 이 비즈니스를 떠올렸을 때 그 배경이 무엇이고 그 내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본질이 무엇이었을까를 좀 찬찬히 생각해 봤어요. 그랬을 때 그 중요하게 생각했던 본질과 배경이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. 일단 첫 번째는